안녕하세요. 영진부동산 윤소장입니다. 자, 이번 매물은 충청북도 옥천군 청산면에 위치하고 있는 지대 높은 곳 정남향 주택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보고 계시는 주택이 오늘 소개시켜 드릴 매물 주인공이고요. 자, 토지부터 먼저 말씀을 드려보면은, 자, 주택이 앉아 있는 대지가 220평, 그리고 주택 앞쪽으로 들어오는 진입로가 있습니다. 진입로의 2분의 1 해서 30평에서 전체 토지 면적이 250평 827제곱미터고요. 자, 주택은 2014년 현재 소유자가 직접 지으신 95.68제곱미터 29평 되겠습니다. 자, 2차선 도로에서 지금 보고 계시는 아스콘 포장길로 약 600m 정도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자, 우리 주택은 현 소유자가 직접 지으신 그런 주택인데요. 자, 이렇게 석축을 많이 해서 높게 주택을 지은 게 확인이 됩니다. 자, 이 길은 두 분이 같이 씁니다. 우리 현재 소유자분하고요, 소유자분 바로 옆 주택하고 해서 2분의 1씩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자, 주택 외부를 한번 잠깐 돌아보고요, 내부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루 종일 햇빛이 드는 따뜻한 그 주택입니다. 주택 바로 앞에 이제 마당을 보시면은 차를 지금 두 대를 세워놨는데 잔디로 마감을 좀 했고요. 주택 바로 앞에 이렇게 화단을 조그맣게 만들어 놔서 소나무 두 그루 그리고 유실수 하나 해서 화단을 좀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우리 토지는 동서로 좀 긴 직사각형 형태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주택 서쪽에 이렇게 텃밭을 약 한 100평 가까이 될 것 같으네요. 텃밭을 만들어서 각종 채소 자급자족 할 수 있게끔 했고요. 한쪽에 36짜리 컨테이너를 하나 갖다 놔서 농기계 같은 거 보관을 할 수가 있고요. 경계로 이렇게 유실수를 쭉 심어 놨습니다. 자, 주택 한쪽에 이렇게 시설도 하나 만들어 놔서 뭐 말리기도 좋고, 그리고 포도나무 있으면서 그 위에 또 지붕을 하나 얹어 놨습니다. 여기는 각종 음식 제조하는데 가마솥을 하나 걸어 놨네요. 자, 주택 뒤편을 잠깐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자, 뒷문으로 들어가는 문이 있고요. 뒤에도 이렇게 지붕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눈비 올 때 피해가 없게끔 그렇게 했고요. 뒷땅하고 경계를 이렇게 석축으로 마감을 좀 해놨습니다.
집을 참 잘 지어놓은 것 같아요. 주인이 직접 지셨다니까 정성이 많이 깃든 그런 집 같습니다. 자, 뒤에 외부 수도도 하나 빼놨습니다. 자, 우리 주택은 참고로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은 지하수를 사용합니다. 자, 바로 주택 밑에까지 상수도가 들어왔는데 아직 연결을 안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관 앞에 이렇게 데크 시설이 쭉 돼 있어서 외부 손님들 오시면은 고기도 구워 먹고 차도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있습니다. 자, 한 바퀴 돌았고요. 자, 외벽은 깨끗합니다. 뭐 금간데 전혀 없고요. 자, 지붕은 싱글 지붕입니다. 자, 우리 주택에서 바라보는 앞전망을 잠시 한번 감상하시겠습니다. 멀리 평야까지 다 보입니다. 자, 2차선 도로에서 한 600m 들어왔는데 2차선 도로도 멀리 좀 보이고요. 정말 앞 전망이 기가 막힙니다. 종일 햇빛이 드는 그런 주택이에요. 우리 주택 같은 경우는 겨울에 난방비가 거의 안 들어갈 정도로 따뜻한 위치에 앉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양쪽으로 뭐 가리는 게 전혀 없죠. 일조권이 너무 보장이 잘 돼요. 자, CCTV도 좀 걸어 놨고요. 자, 이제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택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왼쪽에 신발장, 바로 앞에 중문을 통과하면은 자, 우리 주택을 바로 들어갈 수 있고요. 우리 주택은 방 2개, 거실, 욕실 하나, 주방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들어와서 왼쪽으로 보시면은 상당히 큰 거실이 나타납니다. 자, 남쪽으로 큰 창문을 냈고요. 지붕을 보시면은 나무로 이제 이렇게 마감을 한 상태입니다. 자, 우리 주택은 29평입니다. 아파트로 치면 약 35평 정도 되는데 거실을 크게 뺀 이유가 화장실 하나 그리고 방을 2개를 했기 때문에 거실이 상당히 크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거실 옆으로 자, 공부할 수 있고 뭐 컴퓨터 볼 수 있는 조그만한 방, 붙박이장도 있고요. 자, 욕실 하나 말씀드렸죠. 자, 욕실입니다. 거실, 욕실. 여기는 뭐 수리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조명이 조금 약한 게 흠입니다. 나중에 조명만 바꾸시면은 뭐 충분할 것 같아요. 자, 뒤쪽으로 문이 달려 있는 다용도실을 보고 계시고요. 자, 그 옆으로 자, 기역자형 싱크대, 상하부장 아직도 깔끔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안방입니다. 자, 붙박이장이 있고 남쪽으로 큰 창문을 낸 붙박이장 안방입니다. 자, 물 새는데 전혀 없이 깔끔하고요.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쭉 돌려보겠습니다. 자, 들어와서 왼쪽으로 거실 상당히 넓죠. 작은 방 하나, 그리고 욕실, 다용도실.
주방, 자, 마지막으로 안방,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충청북도 옥천군 청산면에 위치하고 있는 지대높은 정남향 전원주택을 잠시나마 돌아봤습니다. 아주 괜찮습니다. 깔끔합니다. 자, 땅이 일단 넓어서 좋고요. 250평 정도 되는 땅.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로망이죠. 텃밭이 이렇게 좋습니다. 네모 반듯해서. 자, 좋고요. 집도 안에 들어가 보니까 물론 연식은 조금 됐지만은 약간은 손만 보면은 계속 뭐 영원무궁 살 수 있는 그런 집으로 보입니다. 워낙 튼튼하게 진 집이에요. 구조도 괜찮네요. 그리고 제일 좋은 게 일조권 좋고 향 좋은 그런 주택으로 보이니까 너무 좋습니다. 자, 여기서 교통 잠깐 말씀드릴게요. 청산면사무소, 그리고 은행 우체국, 마트, 병원, 그리고 편의시설 이런 게 차로 약 5분 정도 이렇게 소요됩니다. 가까운 거리입니다. 그리고 가장 가까운 고속도로 IC는 경부고속도로 영동 IC로 한 10분 정도 소요됩니다. 아주 멋진 곳이네요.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합니다. 자, 드론 영상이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 고맙습니다.